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대한전선입니다. 자, 사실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오늘 십일월 오일 시장의 분위기가 썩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양 시장 모두 급락세가 형성이 되면서 지금 현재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간에 지금 코스피가 무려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하고 있고요. 코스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 넘게 동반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급락세가 형성이 되면서, 어, 관련 종목군들에 대한 투심이 위축이 되면서 좀 흐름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오늘 약 이백여 개 종목, 양시장 합쳐서 이백여 개 종목 올라가는 반면에 무려 이천사백 개가 넘는 종목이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며 그 과정에서 또 오히려 기회가 되는 종목군들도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역시나 언급을 드리려고 하는데, 상대적으로 지금 시장이 워낙 크게 급락을 했고 그 과정에서 한 가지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급락을 하고 있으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거는 사유입니다. 사유. 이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만 찾아내시면 됩니다. 모든 종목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막말로 시장이 떨어지고 있는 사유를 제가 좀 전에 이야기 드린 이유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결국에는 지금 시점에서 떨어지게 됐다. 그러면은 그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이 이유는 결국에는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역시나, 어, 종목에, 종목의 뉴스 같은 게 있겠죠. 이슈라든지. 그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예요? 세력들. 세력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 역시나 시장이에요. 시장. 즉 결국에는 종목이 상승을 한다거나 혹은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고 그 이유는 이 안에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삼 번이냐 이것만 우리가 찾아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시장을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즉 객관적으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일 번이나 이 번이 아니면 삼 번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실질적으로 지금 이 종목에 대한 전체적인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시작하진, 아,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분위기가 일단 급락을 할 만큼의 뉴스가 개별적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개별적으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말씀드렸던 시장만 체크를 하면 돼요. 시장만. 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시장이 오늘 단기적으로 상당히 큰 폭의 하락세가 연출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안 좋은 뉴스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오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가 결국에는 사천 포인트가 붕괴가 됐고, 그러면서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이 될 만큼 상대적으로 지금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일시적일 것이냐 연속성이 될 것이냐, 이제 이게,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시적이냐 지속적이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공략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무엇이냐, 이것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대한선전도 마찬가지로, 자, 뭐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냐면은 이게 오늘 분봉의 차트의 흐름인데, 일단은 개장하자마자 시장이 눌렸어요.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위축되고 있습니다. 다행인 점은 대한전선도 마찬가지로 밀리긴 했습니다만 버티고 바닥을 다지는 과정에서 얘는 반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하단에서 뭐가 수급이 뒷받침이 되고 있구나 라는 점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미 대한전선은 어제 소위 말하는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지금 투심이 완전 불타오르는 상황이에요. 그 과정에서 장 초반에 밀리는 과정들이 연출이 되었다라고는 보였지만 이게 결국에는 종목에 대한 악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고요? 뒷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러한 종목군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때요? 어때요? 아래꼬리 달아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적어도 최소한 오늘 아무리 못해서 오늘 기준으로 이 구간대 이만 오천 원대 이만 사천오백 원대 이탈 안 한다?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매집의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시장도 빠지고 있는데 얘는 버티면서 오히려 아래꼬리를 달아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더욱더 긍정적인 시그널은 뭐냐? 외인들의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어제부터 발동이 걸린 외인들의 수급이 지금 현재 해당 종목의 상승을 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돼요? 분위기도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최고점 이만 팔천 원 찍고, 물론 지금은 떨어졌지만 저는 충분히 현재 시점에서 삼만 원, 삼만 원 분명히 갈 수 있는 포지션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이미 며칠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대한전선 십일월 일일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녹화해서 올려드렸죠. 그래서 어떠한 기업이며 어떻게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지 이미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좋은 종목이고 맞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종목군들도 다 있고 그 중에서 이제 이 종목은 왜 움직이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실적이 어떻고 지금 현재 분위기가 어떤지 다 설명드렸어요. 다. 그러면서 이 종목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회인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냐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가격이 얼마? 이만 사천삼백 원이에요. 불과 며칠 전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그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잡으셨다라면은 이미 수익은 났다라는 거예요. 이만 사천삼백 원에서 지금 이만 팔천 원까지 갔어요. 십오 퍼센트 넘게 이미 상승 중인데 떨어졌다라고 해서 지금 겁먹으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도 공략 충분히 가능하고 현재 시점에서 적어도 최소한 삼만 원 이상 돌파 여부, 이것을 목표로 바라보시고 체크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시장이 이렇게 무너질 때 여러분들이 오히려 소위 말해서 기존에 돈 벌어서 현금 만들어 놓았던 그 종목에 대해서 이제 또 뭐 하시면 돼요? 쇼핑하시면 돼요. 객관적으로 지금 시장을 짓누르는 직접적인 요인은 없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 중심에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모두 급락을 했어요. 특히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마이너스 칠 퍼센트입니다. 삼성전자도 최근에 십만 원권 돌파하고 십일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십만 원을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단순하게 오늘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십만 원을 버티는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십오만 원을 버티는지, 이게 일 차적인 부분이고, 만약에 이 부분들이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일단은 회복에 대한 포지션 기대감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마십시오. 겁먹으실 필요도 없고 현재 시점에서는 겁먹을 이유가 없어요. 물론 변수는 뭐냐? 역시나 이제 미국 증시가 어저께 급락을 했죠. 그쵸? 특히나 이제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섹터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과연 여기에서 만약에 나스닥이 연속으로 급락을 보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특히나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어제 버금가는 하락이 한 번 더 연출이 된다면 그거는 분명히 아쉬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러면 소위 말해서 기술적 반등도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소위 말해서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충분히 나와요.
이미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힌트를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에게 수익도 챙겨드렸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대응입니다. 그 대응. 떨어졌다 중요한 게 아니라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대응 과정을 혼자서 하시기가 어렵다. 그러면 어디에? 저희의 소통방 오셔가지고 함께 함께 뭐 하셨으면 좋겠어요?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는 저희 유튜브 종목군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는 종목군들, 거기에다가 저희가 검색기까지 일 타 쌍피가 아니라 일 타 쓰리피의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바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희 어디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제공했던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이게 십일월 오일 오늘입니다. 오늘 십일월 오일 오늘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드린 종목군들이 몇 개인지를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자, 첫 번째로 드린 종목이 삼익제약입니다. 삼익제약. 그죠? 그리고 지금 삼익제약이 어떻게 됐어요? 삼익제약도 지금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 딱 저희가 처음 언급드렸던 가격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과연 얘도 움직일지 아닐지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제가 이거는 유튜브에서도 언급을 드렸었죠. 그쵸? 그리고 지금 움직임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움직이는지 함께 또 지켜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린 거, 자, 삼익제약 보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또 들어가야 되는 쪽 뭐다? 여기 또 노타 이렇게 적혀 있지 않습니까? 금일 추천 종목 안내 아홉 시 사 분. 자, 노타. 자, 그리고 지금 노타 어떻게 됐어요? 자, 저희가 사만 오천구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 오만 이천 원까지 갔습니다. 사만 오천구백 원에 드리고 오만 이천 원까지 갔어요. 오늘, 오늘 드린 거예요. 오늘 시장 이렇게 급락했는데, 급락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노타 어떻게 됐습니까? 수익 챙겨 드렸잖아요. 오늘 최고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이십구 퍼센트 갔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아직 상한가 가진 못했지만 거기에다가 이 노타라는 종목은 저희 어디에도 검색기에도 포착이 됐잖아요. 검색기에도 사만 사천백 원. 사만 사천백 원에도 저희 어디에 검색기에도 드렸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어디에도 드렸고, 저희 소통방에도 드렸습니다. 소통방에 아홉 시 사 분 사만 오천구백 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이탈하면 어떻게 손절하시면 되고 그냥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를 다 해드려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수익 랠리가 펼쳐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휴림 로봇, 여러분들에게 역시나 마찬가지로 언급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 이러한 식으로 이렇게 다 얘기 드리잖아요. 언제 공략하시고 언제 손절하시고 언제 매도하시고. 근데 이 매도는 항상 분할 매도하시라고 얘기 드리죠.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그리고 노타 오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일단 분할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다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렸어요. 전일 추천 종목 케이엠텍 이십사 퍼센트 수익. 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 올려드리잖아요. 금일 추천 종목 노타 수익 감사합니다. 케이엠텍 수익 축하합니다. 케이엠텍 수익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 나갔죠. 그린생명과학. 그린생명과학 매수가 이천칠백 원. 오늘 몇 시에 나갔어요? 아홉 시 십사 분. 그리고 지금 그린생명과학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아홉 시 십사 분에 드리고 지금 그린생명과학도 이천칠백 원대에서 어떻게 삼천 원대까지 갔어요. 삼천 원대까지. 십 퍼센트 상승 수익. 오늘 삼익제약 그리고 노타 그리고 그린생명과학 오늘 오전에 세 개 나갔습니다. 오히려 시장이 이렇게 떨어질 때 단기 변동성 큰 종목군들 공략 잘하시면 여러분들 짧은 시간 안에 수익 내시기 정말 좋습니다. 오늘 오전에 드린 거 다 설명드렸잖아요. 다 하나씩. 그리고 그린생명과학 지금 이렇게 됐어요. 삼천백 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십시오. 공략하시고 자 추천한 거 여러분들 들어가십시오. 이렇게 다 얘기 드리잖아요. 노타 오늘 또 올라갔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절대 절대 힘들어하시는 수익이라는 그러한 기본적인 구조를 만들어 드린다는 거예요. 만들어서. 어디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린 영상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 오히려 기회를 삼으시라고 했죠. 기회. 눌림은 뭐예요? 곧 기회. 그리고 또 어때요? 대한전선 또 올라가잖아요. 이미 제가 좀 전에 얘기를 드렸을 때도 여전히 이 종목 좋다 좋다 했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계속 올라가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시장이 버티면서 남은 시간에 회복을 해요. 그러면 그 수급 여기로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그러면 얘가 지금 이 가격이 지금보다 더 낮겠습니까? 높겠습니까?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분석을 해보십시오. 거기에 답이 나와 있어요. 최소 삼만 원 목표 갑니다. 최소. 이게 최소예요. 최소. 일 차. 삼만 원 돌파한다 그러면 사만 원도 불가능한 건 절대 아니에요. 왜? 그만큼 뭐가 있으니까? 수급이 있으니까. 뒷받침 될 수 있는 여건 외인들이 버텨주니까. 기관들이 버텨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겁먹지 마십시오. 어려울 거 전혀 없습니다. 함께 하셔서 같이 좋은 수익 만들어 보세요. 어디에서? 소통방에서. 이미 저희는 다 제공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다 같이 하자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오늘도 이러한 종목군들 저희 어디에도 검색기에도 나왔어요. 검색기는 무조건 뭐예요? 무조건 단타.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노타 여기 있죠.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도 있죠. 에이치엘비 그룹이 어저께 상한가 쳤잖아요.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 종목 오늘 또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팔 퍼센트, 노타 이십구 퍼센트, 코데즈컴바인 이십일 퍼센트, 케이엠텍 십육 퍼센트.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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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겼더니 오늘도 육십 퍼센트. 근데 얘기 드렸죠? 빨간 불만 종목군들 우리 공략하는 거 아니면 파란 불도 공략한다고 했어요. 디앤디 파마텍. 자, 디앤디 파마텍 마이너스 십 퍼센트일 때 포착됐고 지금 디앤디 파마텍 어떻게 됐을까요? 자, 마이너스 삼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일 때 잡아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갔어요. 그러면 플러스 칠 퍼센트 수익이에요. 이것도. 근데 이런 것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도 않는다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러한 종목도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워가시는 거예요. 즉 우리가 무조건 빨간불인 종목군들만 보는 게 아니라 파란불인 종목에서도 수익은 얼마든지 발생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얘기 드렸죠? 저희 소통방, 저희 유튜브, 그리고 저희 검색기. 여러분들 매매 성향에 맞게 하나만 가져가십시오. 하나만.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다 뭐 해드린다고? 컨설팅 해드린다고. 그러니까 문자 하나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뭐 다 가져가세요. 수익 다 가져가세요. 수익 났습니다. 수익 났습니다. 자, 수익 났습니다. 이런 건 기본이고 계속해서 뭐 올려드려요? 이런 거 올려드립니다. 자, 이것도 올라왔죠. 솔직히 처음에 특별 종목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반은 호기심 반은 의심이었습니다. 주식반에서 특별하다는 게 뭘까 싶었는데 해보니 알겠다. 자, 수익 났습니다. 저희가 얘기 드렸죠. 요즘에 챌린지 한다고. 챌린지. 챌린저예요. 무슨 챌린저? 감사 챌린저. 그래서 매일매일 올라옵니다. 자, 수익 인증합니다. 오늘은 퇴근길에 기쁜 마음으로 귀가할 수 있습니다. 한동안 수고해주신 프로님 감사합니다. 자, 또 성, 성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잡는 것이다. 십일월 사일. 자, 어제죠. 어제 또 이렇게 올려주신 분들 계시고. 자, 여기도 수익 났습니다. 이런 게 지금 계속 올라옵니다. 꾸준히 올라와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늘어나겠습니까? 그만큼 도움받고 그만큼 함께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 과정 보여드렸잖아요. 과정. 그리고 결과는 뭐예요? 결과. 여러분들의 미래가 됩니다. 미래. 이거는 단지 여러분들이 먼저 오신 분들, 먼저 오신 분들이 경험을 하셨던 그 결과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다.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빨리 저희 어디에 소통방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빨리 문자 소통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또 이런 종목군들 여러분들 계좌 포트에 담게끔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